여러분 반가워요. 세럽 선생님입니다. 이번 시간은 다채로운 세상 미술교육 시간입니다. 영상을 보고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사랑스러운 그림, 에바알머슨 그림놀이를 해본 경험이 있나요? 내 경험을 이야기해봅시다. 화가 에바알머슨입니다. 화가 에바알머슨은 스페인의 사라고사에서 태어나 바르셀로나에서 미술 공부를 했어요. 행복, 가족, 꿈과 같이 소소한 일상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작업하는 작가입니다. 에바알머슨의 이천십팔 년 작품 가족 초상화입니다. 이 그림을 보면 무엇이 떠오르나요? 내 생각을 말해봅시다. 선생님은 이 그림을 보면 편안한 느낌이 들어요. 아기와 강아지, 고양이를 안고 있는 사람들의 표정이 행복해 보여요. 남자는 모두 대머리로 그려져 있는 것도 재미있어요. 여러분의 생각을 말해봅시다. 화가 에바알머슨의 그림 속 인물들은 모두 작은 눈, 작은 코, 둥글나작한 얼굴 모양이며 동양적인 친근한 외모를 띠고 있어요. 주로 행복을 표현합니다. 여러분도 이 그림을 보고 행복해지면 좋겠어요. 오늘의 공부할 주제, 에바알머슨 작품 패러디 이 탄, 내가 좋아하는 것을 글과 그림으로 표현해요. 공부할 순서입니다. 첫 번째, 에바알머슨 그림을 색칠해요. 두 번째, 내가 좋아하는 것을 글과 그림으로 표현해요. 세 번째, 선생님에게 나를 소개해요. 첫 번째 활동입니다. 에바알머슨 그림을 색칠해요.
여러분, 에바알머슨 도안을 모두 출력했나요? 색연필, 사인펜, 크레파스 등 색칠 도구를 이용하여 에바알머슨을 색칠해주세요. 선생님은 이렇게 색칠했어요. 잠깐 영상을 멈춘 후 여러분도 내 마음이 가는 대로 색칠해보세요. 모두 멋지게 색칠했나요? 참 잘했어요. 두 번째 활동, 내가 좋아하는 것을 글과 그림으로 표현해요. 이번에는 에바알머슨 머리 위에 내가 좋아하는 것을 글과 그림으로 표현해 볼 거예요. 먼저 분홍색을 함께 채워봅시다. 내 이름을 적어주세요. 나의 이름은 설성정입니다. 이번엔 내 생일을 적어봅시다. 나의 생일은 이월 이십사일입니다. 분홍색이 모두 채워졌어요. 다음은 초록색을 채워봅시다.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초록색 칸 안에 그려요. 선생님은 이렇게 그렸어요. 김밥, 식빵, 딸기, 민트 초코맛 아이스크림. 선생님처럼 그림을 그리고 그림의 이름도 적어주면 좋겠지요? 자, 이제 초록색도 모두 채워졌어요. 다음은 파란색을 채워봅시다. 파란색 칸 안에는 내가 좋아하는 놀이나 활동, 운동을 그려볼 거예요. 선생님은 이렇게 그렸어요. 퍼즐 맞추기, 컴퓨터 하기, 강아지와 산책하기. 자, 이제 파란색도 모두 채워졌어요. 마지막으로 노란색을 채워봅시다. 내가 좋아하는 색을 적어요. 선생님은 보라색이라고 적었어요. 이번엔 내가 커서 어떤 직업을 가지고 싶은지 적어봅시다. 나의 장래희망은 선생님입니다. 우와, 노란색도 모두 채워졌어요. 머릿속이 모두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 가득 채워졌네요. 영상을 잠깐 멈춘 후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으로 머릿속을 가득 채워보세요. 모두 잘했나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잔뜩 그렸더니 생각만 해도 기분이 참 좋아집니다. 세 번째 활동, 선생님에게 나를 소개해요. 이번 활동은 우리 친구들이 내가 좋아하는 것을 소개해보는 시간이에요. 선생님의 소개를 귀 기울여 잘 들어보세요.
안녕하세요. 내 이름은 설성정입니다. 내 생일은 이월 이십사일이에요. 몹시 추운 겨울이죠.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소개합니다. 저는 김밥, 식빵, 딸기, 민트초코맛 아이스크림을 좋아해요. 내가 좋아하는 놀이는 퍼즐 맞추기예요. 그리고 컴퓨터로 영화를 보는 것도 좋아해요. 우리 집은 강아지를 키워요. 강아지의 이름은 달곰이에요. 달곰이와 함께 나가는 산책은 정말 신나요. 그런데 요즘은 코로나십구 때문에 외출을 못하고 있어서 속상해요. 그렇지만 곧 다시 달곰이와 가족들과 산책하러 나갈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내가 좋아하는 색은 보라색입니다. 나는 커서 어른이 되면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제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엔 여러분 차례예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내가 좋아하는 것을 소개하는 영상을 찍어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영상편지 기다릴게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질문. 내가 좋아하는 것을 소개해봅시다. 내가 좋아하는 것을 댓글에 소개해주세요. 이번 시간에도 참 잘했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